안녕하십니까. 현대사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 내용을 확실히 알아야 되지. 내용을 모르니까 맨날 뭐 종북파, 종북파. 종북파가 뭔가 알아야 되겠죠. <clears throat> 해방 후에서부터 6.25까지 그 남로당 당원이 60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민 지지가 76%요. 그러니까는 박헌영이가 잘만 했으면은 48년도 50 선거 때 박헌영이가 사고만 안 쳐서 선거에 참여했으면은 이승만은 게임이 안 돼버려. 그냥 압도적으로 박헌영이가 대통령이 되고 이승만은 뭐 명함도 못 내놓을 정도로 그때 좌파가 대단했습니다. 그러는데 박헌영이가 너무 폭동을 일으키고 대구 폭동, 제주도 4.3 폭동, 13자 반란 사건, 그리고 이제 5월 5일 날 49년 5일 날 이계대도 월북 사건, 이것 때문에 결국은 48년도 4월 5월 10일 날 선거 때 남로당은 참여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폭삭 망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6.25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6.25 나니까 이제 보대명 사람들 많이 죽고, 그리고 이제 9.28 수복 후에는 북한으로 이제 많이 가고, 그리고 전쟁 끝나니까 한 10만 정도가 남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한의 조선공산당 당원이 한 10만 정도 이렇게 남아 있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런데 1960년도 4월 19일 날 4.19 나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물러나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자기가 남쪽에 전쟁을 통해서도 이승만을 못 잡았는데 어떻게 학생들이, 힘도 없는 학생들이 데모해 갖고 이승만이가 물러가는가? 참 희한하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아, <clears throat> 학생들의 데모면은 남쪽에는 대통령이 물러가는가 보구나. 그때부터 이제 학생들한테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김수영이라는 이제 간첩이 있어요. 북한의 간첩이. 김수영이라는 사람이 내려와 가지고 대구 폭동 때 참여했던 김종대가 있어요. 김종대를 만나가지고 영천 사람인데 김종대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설득을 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김종대가 남로당원이에요. 그리고 대구 폭동에 가담한 사람이고, 그리고 뭐 설득도 없이 접선하니까 그냥 환영하고 좋아하고 찬성을 했죠. 그래가지고 김수영이가 김종대를 데리고 북한에 여러 번 데리고 가서 이제 교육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김종대하고 김질락하고 이문규가 있어요. 이문규. 이 사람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통혁당을 조직했어요. 그 통혁당 목표가 뭐냐면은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은 <clears throat> 그 김종대가 경북 영천 출신인데 대구 폭동에 가담한 사람이요. 그런데 통혁당 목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좌파 법조인을 적극 지지할 것, 이후 좌파 판사를 양성할 것. <coughs> 이때 벌써 북한에서는 김종대를 통해서 돈을 내려보내고 그리고 좌파 판사를 양성했는데 그 사람들이 성장해서 오늘날 우리법 연구회가 조직된 거예요. 우리법 연구회가 처음에는 190명, 한 200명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은 많이 떨어져서 한 80명 정도 이제 되고 있죠. 그 우리법 연구회 대표가 문형태예요. 이번에 이제 헌법재판소 이제 대리, 소장 대리로 온 사람 문형태. 근데 이미 <clears throat> 1960년대부터 이렇게 판사를 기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갖고는 이제 판사들 중에 이제 우리법 연구원들이 이제 이렇게 성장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김일성 주체 사상을 이때 이제부터 가르친 거예요. 통혁당 때부터 김일성 주체 사상. 그리고 이제 남한에 흩어져 있는 한 10만 명을 뭉쳐가지고 대한민국을 전복시키자. 이게 통혁당 목표예요. 그러니까 판사 기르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주체 사상으로 학생들을 교육시키자. 그리고 흩어져 있는 남로당을 하나로 뭉치자. 이제 그런 거죠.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 김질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통혁당의 김질락. 그러니까 김질락이가 신영복을 주체사상을 가르쳤어요. 그 신영복이가 박영복을 가르쳤어요. 박성준. 그러니까 김질락이가 신영복, 신영복이가 김성준을 가르쳤는데 김성준이 누구냐면은 한명숙의 남편이에요. 성공회대 교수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신영복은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좌파들 중에 박헌영이가 제일 대단한 사람이고 대표고, 박헌영, 김삼룡, 이주화, 정태식, 그 다음에 박갑동 이런 다섯 사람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유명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다 죽고 6.25 끝난 후에는 신영복, 박현채, 이영희 이 세 사람이 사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신영복, 영천 사람이요. 그리고 박현채는 전남 사람이고, 그리고 이영희는 이렇게 한양대학교 교수고 그랬죠. 사상적으로 이 세 사람이 그때 당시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서울대학교에서 박현채에 의해서 학생들이 많이 좌파가 됐어요. 신영복에 의해서 좌파가 많이 되고, 그리고 이제 박성준도 영향이 좀 있지만은 신영복이나 박현채보다는 덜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이제 <clears throat> 통혁당이 이제 무너지니까 인혁당이 생기고, 인혁당이 무너지니까 남민전이 생기고, 남민전 생길 때부터 한민전이 생겼어요. 한민전. 한민전은 그냥 좌파를 쭉 통합한 거죠. 근데 한민전 하면서 이게 북한에서 다 이제 조직을 해서 밑으로 내려보냈는데 북한에서 방송을 해요. 전에는 또도도 또도도 어찌고 이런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지령을 내려서 움직였는데 이제 60년대에서 1970년대에서는 또도도 또도도 그런 것도 않고 한민전에서 방송을 해버려요. 그러면 방송을 청취하고 방송을 못 들은 사람들은 방송 들은 사람이 이렇게 이제 글을 써가지고 인쇄물 해갖고 싹 나눠줘요. 그래갖고는 그걸로 해서 이제 주체사상 공부를 하죠. 그래갖고는 이제 학생들이 이제 좌파가 되고 젊은이들이 이제 좌파가 되고 그런 거죠. 이게 이제 6.25 전에는 남로당이고 6.25 끝난 뒤에는 통혁당. 예, 대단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이 저거 저 김종대, 김질락, 그다음에 이제 임은규 이 사람들이 이제 잡혔어요. 잡혀가지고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뭐 활동을 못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문규는 감옥에서 이제 1년 있다가 이제 석방됐어요. 그 이문규. 그래서 통혁당이 조직돼서 이렇게 <clears throat> 1968년 8월 달에 158명이 체포돼서 조사받고 감옥에 들어가고 하는 바람에 이제 통혁당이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 그 감옥에 들어간 사람들, 활동 못하는 사람들 외에는 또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조직된 것이 인혁당이에요. 그 인혁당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